지혜는 들음으로써 생기고 후회는 말함으로써 생긴다. 오늘의 뷰티풀마인드 그리스인 조르바입니다. 이 작품은 그리스 작가 니코스 카잔차키스가 천구백사십육 년 출간한 장편 소설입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작가가 크레타에서 태어날 당시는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받던 때로 천구백십이 년 발칸 전쟁이 터지게 됩니다. 주인공은 육군에 입대하며 전쟁 중에 석탄 연료가 부족해져 갈탄을 채취하는 과정에서 기오르고스 조르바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 사람에게 큰 영향을 받아 훗날 그를 자신의 소설의 모티브로 삼게 됩니다. 소설에서 나라는 주인공의 외조부는 마을에 이방인이 오면 며칠간 그를 푸짐하게 대접하고 그 대가로 그가 그동안 봐왔던 것, 경험했던 것을 모두 들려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 외조부는 앉아서 생각의 지평을 넓히는 좋은 방법으로 다른 사람의 경험을 듣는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어떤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초점을 맞추거나 어떻게 말할 것인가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건 대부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조금 더 깊이 있게 해 나가다 보면 은연중에 깨닫게 됩니다. 말을 잘하는 일에 앞서 잘 듣는 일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잘 들을 수 있어야 비로소 좋은 대화가 가능하고 상대방의 의도를 제대로 알아야 생산적인 토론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결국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듣는 일입니다. 스탠포드 대학 교수였던 존 가드너가 어느 날 짐 콜린스를 불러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 생각에 자네는 관심을 끌려고 너무 많은 시간을 쓰는 것 같네. 관심을 갖는데 시간을 투자하면 어떻겠나? 이 지적을 통해 짐 콜린스는 자신의 인생이 바뀌었음을 고백했다고 합니다. 그가 말하길 만약 당신이 저녁 식사에서 흥미진진한 대화를 하고 싶으면 관심을 가져라. 만약 당신이 재미있는 글쓰기 소재를 원하면 관심을 가져라. 만약 당신이 재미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 당신이 만나는 사람들, 그들의 삶, 살아온 역사, 이야기에 관심을 가져라. 관심을 갖는 기술을 연마하면 당신이 만나는 사람들 대부분이 매력적인 스승이 될 수 있다. 라고요. 오늘은 말하길 즐겼다면 내일은 들어주는 시간을 보내면 어떨까요? 어쩌면 무료했던 일상이 흥미진진한 시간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뷰티풀 마인드였습니다.